목사님 여기 앉아서 저기 안 나오죠? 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죠?
아이고, 저.
찬물을
아니, 뭔 뜨거운 물을 누가.
바꿔, 바꿔야지. 바꿔야죠.
할렐루야. 야, 속이, 속이 뜨거워서 그냥 불 받았네, 불 받았어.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 오늘 불 받겠네. 할렐루야. 가만히 있어도 불 받겠어. <laughs> 야, 한 뭐야, 한, 한 구십 도 냈으면 이제 이게 뜨거운 물 들어가가지고 이제 설교도 못할 뻔했어.
<laughs> 세상에.
주여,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성령의 불이 임하라고.
아유, 근데 참 인연도 참 인연이다. 수많은, 응? 교회가 있고, 응? 집들이 있고, 수많은
저기 광산도
길 중에 이 길을 찾아오는데 얼마나 서울에서 오는데 이게 맥히는지 아주 말할 수 없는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다섯 시 십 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왔어.
어머.
와, 예.
막혀서 그렇구나.
예, 원래 제가 늦은 사람이 아닌데 불가피하게 오늘 내 목사님한테 얘기했어요.
어.
늦는다고. 음.
응.
음.
예. 못 올 수도 있는데 주님의 은혜로 그래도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일찍 보내줘서 이렇게 마지막을 또, 예, 일찍 또 마지막을 또 하나님이 이렇게, 음.
그래요? 이래. 응.
주님이, 주님이 마지막에 오실 때
영이고 동생이요. <laughs> 모르겠어.
동생, 동생.
무엇을 본다고 했어요?
중심.
예?
음.
주님이 오실 때 뭘 본다고 했어요?
중심.
음.
믿음, 믿음.
중심. 정답입니다.
믿음 중심.
음, 음.
<laughs> 중심.
믿음, 믿음, 믿음.
음.
그 중심은 나중에요. 중심은 이제 중심 속에 안에 이제 뭐가 들어있는가 그게 중요하겠죠.
믿음.
예?
믿음.
이제 첫 번째 골드 믿음.
음.
믿음입니다. 변치 않는 믿음. 금이라는 게 뭐예요?
아멘.
금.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변하지 않는. 음.
주여.
금이 믿음이에요. 믿음.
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음.
드려야 되잖아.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저기 까만 거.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딱 믿음에 대해서 나오면 여러분이 잘잘잘잘잘 이렇게 이 암송이 딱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건 이쪽으로
음.
예.
하고 뭐 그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언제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
바라보라.
야, 이 믿음에 대해서 나오니까 이제 착착착착 나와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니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할렐루야.
아멘.
믿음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음.
금은 바로 변치 않는 믿음, 순금.
아멘.
등대가 뭘로 만들었어요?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권사님. 금을 등대가 뭘로 만들었어? 순금으로 만들었어. 순금, 순금, 순금으로
음.
변하지 않는
만들었어. 일곱 촛대가 있죠. 응? 촛대 중에 일곱, 일곱 불이 켜지잖아요.
그것도
예. 그게 이제 우리가 성막을 공부하면 일곱 촛대에서 나오고, 일곱 촛대 중에 일곱 교회가 나오죠.
음.
요한계시록에. 예? 요한계시록에. 근데 터키에 그 일곱 교회가 있대요. 그 근방에.
음.
근데 영 점 일 퍼센트라네, 거기가. 옛날에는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 전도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모슬럼이 다 차지해버렸어요. 구십구 퍼센트 해버렸어요. 영 점 일 퍼센트 대 영 점 일 퍼센트. 우리나라는 그럼 얼마나 복을 받은 거예요? 큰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가 그렇게 많대요, 우리나라가. 그 복을 받았어요. 옛날에 터키가 뭐 우리 육이오 때 와서 이렇게 도와줬대요, 터키가. 그래서 형제의 나라래요. 그 형제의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많이 왔어요. 형제의 나라에서. 돈 벌러 많이 와. 요즘 돈 벌러. 외국에서 우리나라 돈 벌러 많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막 경제가 엄청나게 이렇게 오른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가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골드 메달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 외국에 나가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경기를 하는데 한국이 막 팔 위, 구 위 해버렸잖아요. 예. 스포츠 강국. 미국이 요즘 유튜브 보니까 이 한국이란 나라를 그냥 완전히 그냥 완전히 무시하고 그냥 트럼프가 그냥 밟아보려고 그러는데, 이 조그만 나라가 얼마나 이 목이 저기 하는지 기불스레 했는지 <laughs> 이 조그만 나라가 굉장히 미국도 함부로 건들지 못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 우리를 함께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계 큰 교회가, 세계 큰 교회가 우리나라에 다 있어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선교사들을 이렇게 한국에서 내보냅니다. 지금도 수많은 선교사들 제일 많이 내보내요. 옛날에는 미국에서 이렇게 선교사들이 왔지만 지금은 한국이 없이는 안 돼요.
음.
한국이 없이는 이렇게 선교가 안 돼요.
한국 사람, 그리고 한국 사람이 돈이 많은 줄 알고 저 필리핀이나 어디 태국이나 이렇게 어? 라오스나 이렇게 가면 여러분, 예? 한국 사람을 그냥 표적이 돼. 왜? 돈이 제일 많거든. 그래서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응? 돈 빼내려고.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외국 나가면. 여러분, 한국 사람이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너무 막 빼입고 가면 안 돼요. 예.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가야지 너무 막 빼입고 가면 달라붙은대요. 이게 양복 입고 딱 이렇게 신사라 회장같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일순위요. 그래서 지도세도 모르게 딱 한국 사람들을, 예? 그래가지고 비명행세하는 사람이 많아요. 가서 죽은 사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나갈 때 여러분 너무 귀티나게 가지 말아요. 귀티, 귀티나게 가지 말아요. 귀티나게 가지 말고, 예. 오늘 뭐 이렇게 뭐 사람이 너무 오늘 넘쳐나네. <laughs> 사람이 오늘, 오늘 넘쳐나. 오늘 안 왔으면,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시편, 시편 말씀합니다. 시편. 다윗의 시로 한번 가볼까요? 다윗의 시. 다윗이 그 회개하고 아, 그런 시스템, 예? 죄 지어가지고 회개하고 뭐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뭐 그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시편. 예?
오십 편.
어? 오십 편?
오십 편?
회개, 다윗이 회개한 오십.
회개한 거. 맞아요?
네.
어, 어떻게 저보다 잘 알아요.
오십일 편 아니야?
아니 근데 맞아요?
네.
제가 이, 제 성경책을 안 가져와서 이 길을 잃어버려요. 제 성경책을 가져오면, 예? 어디가 어딘지 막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버려요. 성경책, 제 성경책 한, 한 삼십 년 본 거 성경책에.
오십일 편.
오십일 편인가요?
네.
그렇죠. 예?
네.
오십 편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오십일 편.
오십일 편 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할렐루야. 회개의 영.
아멘.
여러분, 회개의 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딱 쓰면 회개의 영이 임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 목회자들이 여기 많이 계시는데, 목회자님들이, 목사님들이, 목사님들이 딱 다녔으면 회개의 기름 부음이 쫙 흘러야 돼요.
아멘.
우리가 찬양할 때나 그래도 이렇게 회개가 막 딱 임하는 주의 종들이 있어. 특별히 회개의 영이 임합니다.
아,
할렐루야. 회개의 기름 부음 가장 중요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기름 부음, 이게 회개의 영, 회개의 영을 나에게 부어주옵소서. 따라서 회개의 영을 저에게 부어주옵소서.
회개의 영을 나에게 나에게 주옵소서.
이게 회개의 영이 임하지 않으면 여러분 참 목회하기 힘들고 전도하기도 힘들고, 어제 우리 김종국 목사님 얘기했지만 찰스 피니가 전도를 하는데 어떤 자매한테 전도하는데 그 여인이 벌벌 떨면서 회개의 영이 임해버렸잖아요. 회개의 영이.
전도사님,
자, 회개의 영이 임하니까 게임 끝이요.
교회 전도사.
회개의 영이 임하니까 그 여파가 그냥 그 주위 공장의 그 사람들한테 다 임해버렸잖아요. 회개의 영이. 영향력이야. 능력입니다. 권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주신 권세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는 능력입니다.
아멘.
우리가 회개의 영이 오늘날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나 이 회개의 영이 우리나라도 옛날 저기 저기 평양 대부흥 각성에서 회개의 영이 임해가지고, 예? 여러분 헌금 안 해도 돼요. 헌금 부자니까 오늘 헌금 안 해도 돼요. <laughs> 좀 이따 하시오. 자, 대각성 운동이 저기 북한에서 일어났단 말이에요. 무슨 장로님? 무슨 장로님?
길선, 길선주
길선주 장로님.
선주 목사님, 목사님의
예? 목사님.
목사님
길선주 장로님이 아니라 목사님인가요?
조, 조만식 장로.
조만식 장로님이고 길선주 목사님 맞죠? 그